법화 기한 삼 년 연장하라!
연장하라! 연장하라! 연장하라!
예, 다음.
아니, 이거 뭔데? 당신이 대표 대표 나오라 해!
이거 지금 나만 라이브
아니, 대표는 왜 못 나와요? 국민이 이렇게 하는데 대표는 왜 못 나오냐고!
대표님이 따로 좀 일정이 있으신 것 같은데 제가 대신 받아서 잘 전달하겠습니다.
우리 국회의원한테 전해야 돼요. 국회의원한테. 직원이 뭐가 그게 있어. 국회의원이 입법을 하잖아.
알겠습니다. 잘 전달하겠습니다. 아, 예, 제가
주지 말어. 그거 마음대로 줘. 국회의원 나와. 법을 만든 국회의원이 나와야 되잖아.
일단은 다녀오셨으니까.
민주당은 이래 오만한가? 국민이 와서 이러면 어? 당 대표 나와야지. 이렇게 오만하고 직원을 내보낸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국정을 한단 말이야. 어제 아래 내가 케이비에스 방송을 봤어요. 네덜란드 정치인들은 구석구석 국민들을 보살피고 현장을 돌아다니며 하는 것을 내가 뼈저리 느꼈어요. 대한민국 국회의원들은 선거할 때 되면 이 자리 천명 만명 나오겠지. 이게 대한민국 국회요. 당이니까 전달해. 자존심도 없나?
잘 받아서 전달하겠습니다.
축산 농가를 무시하는 정부뿐만 아니라 국회 행태도 제대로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들은 누구 하나 책임질 사람이 없다라는, 우리나라에서는 누구 하나 책임질 사람이 없다라는 현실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축산농가 무시하는 국회는 해산하라!
해산하라! 해산하라! 해산하라!